재경 출향 농협 직원들이 충북도청을 방문했습니다. 충북이 고향인 직원 80여 명이 모은 고향사랑 기부금 1,000만 원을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고향에 대한 늘 마음에 허전한 구석이 좀 많았었는데.
지난해 충북에는 31억 원이 넘는 고향사랑 기부금이 답지해 재정이 열악한 자치단체들에게 큰 도움이 됐습니다. 인구가 적은 군 지역에 4억 원에 가까운 기부금이 몰리는 등 진천군과 영동군이 각각 1, 2위를 기록했습니다. 10만 원 이하의 소액 기부자가 98.5%로 고향사랑이란 제도 취지도 잘 살렸다는 분석입니다. 올해 8월부터 문자와 SNS 등 전자적 전송 매체와 사적 모임을 통한 기부 권유와 독려를 허용하고 내년 1월부터 상한액이 500만 원에서 2천만 원으로 확대돼 기부금 규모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 시군마다 기부자 답례품 구성 보강 작업이 한창입니다.
충북의 경우 고향사랑 기부제 답례품으로 농축산물이 68.5%가 지금 선정이 돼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농축산 농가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고요.
김영환 지사는 기부금을 전달한 농협 측에 새로운 고향사랑 기부제 모델을 함께 만들자고 제안했고 농협도 적극 수용 의사를 밝혔습니다. 기부금을 일자리 시범 사업인 충북형 시니어 자원봉사단의 재원으로 사용하고 생산된 농축산물을 판매와 유통망을 가진 농협이 답례품을 공급하는 방식입니다.
충북형 시니어 자원봉사대 활동을 시작하고 있는데 지역에 있는 어르신들의 일자리에 기여하고 그분들이 만든 농산물, 정성스러운 농산물, 우리 국산 또 우리 충북의 그런 좋은 농산물들을 보내드림으로써.
고향사랑 기부제는 도입 1년 만에 규모 확대는 물론 고향사랑을 나누는 새로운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 CJB 장원석입니다.